하나, 둘, 셋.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짜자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니비니의 송유진이 떡떡 떡볶이 로드.
김수빈이
우린 지니비니라 불러줘요. 전국 맛집 숨은 곳을 찾아.
오도방정 어디
그 다음 뭐였지? 어디든 가요 떡볶이 로드.
어,
반가워요. 저희가 오늘 어디를 갈 거냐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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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집.
기대하시죠. 사과집 애플하우스.
네, 그렇죠. 이게 원래 엄청 유명한 집인데 떡볶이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진짜로.
그래서 저희가 가보도록 할 겁니다. 네, 가볼까요?
가볼까요? 스무스하게.
하나, 둘, 셋. 지금은 이동 중이에요, 여러분. 사실 저희가 좀 저희만의 그런 철학이 있었어요.
철학.
네.
뭐지?
즉석 떡볶이 집은 가지 않겠다.
아, 그렇지.
네. 하지만 이 집은 예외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외가 있지.
그러니까 부수적으로 다른 것들 때문에 이 떡볶이가 빛나는 점이 아주 많죠. 네, 말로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사실. 직접 눈으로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넌센스 퀴즈 한번 낼게요.
그럼. 아, 넌센스?
네네네네. 거북이가 선을 보면
우린 거북선! 덩덩! 그냥 덩덩! 오야, 이거 짠 거 아닌데.
우리 공사! 저희가 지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를 나왔습니다. 구반포역 3번 출구에서 쭉 걸어오시다 보면은 건너편에 이렇게 세븐일레븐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 횡단보도를 통해서 길을 건너시고 건너시다 보면 이제 T월드가 있습니다. 그 사이길로 이제 오시면 돼요.
어허. 친절해, 친절해.
그럼 오자마자 좌회전.
어허.
짜자잔. 보이죠? 저기 애플하우스 즉석 떡볶이라고 딱 있습니다.
아, 여기 있다. 고이고 말고.
여러분, 저희가 지금 애플하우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주문선 이렇게 생겼어요. 빠바밤.
잘 보이시나?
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여러 번 왔었으니까 일단은 일반 떡볶이는 시키실 필요가 없고요. 즉석 떡볶이 하나,
즉석 떡볶이 하나.
그리고 저희는 이제 라면 사리 플러스 쫄면 사리 하나씩 시키시면 돼요. 여기는 무조건 선불입니다.
선불.
그리고 무침 군만두를 무조건 먹어야 돼요. 이것 때문에 오는 거예요, 사실. 3개 갑시다.
3개.
네, 이게 2,500원에 4개거든요.
그래요. 그러니까 3개니까 7,500원.
3개니까 12개. 공깃밥.
결제됐습니다.
딱 이렇게 시키면, 일단 이렇게 시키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오케이. 여기요, 사장님.
주문할게요.
응?
오늘 수빈 씨가 사는 건가요?
그럼요.
와우.
7,500원, 15,000, 16,500원이네요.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단무지를 주세요.
아이고, 네.
뿅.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요, 영수 안 주셔도 돼요.
네. 야.
와우. 형 미안한데 앞치마 좀. 미안한데 숟가락 떨어졌다. 여러분, 이게 사실 떡볶이는 근데 무침 군만두입니다. 보이시나요? 비주얼. 설명을 해야겠죠? 즉석 떡볶이, 이게 라면 사리, 쫄면 사리, 여기 밑에 떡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양념이 있어요. 이게 끓면서 이제 떡볶이가 완성이 되는 거고요. 이 공깃밥을 왜 시켰냐? 이걸 다 먹고 볶음밥이 되는 거예요.
엄청난 그거였어.
그렇죠.
레시피였어.
자, 이제 대망의 <clears throat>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이거는 포장해 가서 식어도 맛있어요.
아, 지금 침 넘어갔어.
와우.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먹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맛있다.
아.
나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다.
과자 같아, 과자.
좀 바삭해요. 이게 표현을 하자면 뭐라고 해야 되지? 들판에서 사슴과 양떼들이 같이 놀고 있는데 늑대와 호랑이가 덮치는 느낌이에요.
아, 야해. <laughs> 만두 느낌이 아니에요, 이거.
치킨.
진짜 치킨 같아요.
양념치킨 맛이에요. 짜자잔.
빨리 먹고 싶다.
바로 이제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우.
이렇게
푸짐하네, 아주 그냥. 아유, 뭐야, 내 거야?
그럼 먹겠습니다. 되게 깊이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군것질 맛이긴 하죠.
난 깊이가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약간 오랜만에 그런지 깊이가 있네요, 조금. 수심 1.8m 정도 느낌이 나네요. 아, 그리고 여기는 둘이 와서 먹을 때는 약간 이렇게 시켜야 되는데 인원이 조금 많다 그럴 때는 순대볶음이 있어요. 순대볶음이 맛있어요. 근데 잔치국수도 있거든요. 근데 잔치국수는 노맛. 사장님이 저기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얼핏 이게 다 먹었잖아요. 그러면 사장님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사장님, 제 밥 좀 볶아주시면 안 될까요? 그리고 저희 그 모짜렐라 치즈 추가할게요. 여기다 담아주세요. 다 담아주셔도 돼요.
치즈 추가요?
네.
6,500원.
아주
뜨거운 때까지 주세요.
<laughs> 모짜렐라 이제.
야, 진짜 모짜렐라.
모짜렐라.
아, 이거 실화인가요?
실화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1,500원 줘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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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아, 네. 네. 아유.
그리고 만두 하나만 같이 더 해주세요.
가게요? 그러면 5,000원 드려?
네, 네, 네.
뽕을 뽑으시네요.
짜자잔.
아.
볶음밥. 아, 치즈가 진짜 많아요.
기가 막히는구만.
아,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우.
모짜렐라. 이렇게 딱 먹다 보면 되게 느끼할 때가 있어요. 그걸
그럴 때는
이렇게 먹더라고. 광고에서 보검이 형이 이렇게 먹.
어.
<laughs> 이렇게 우와. 효빈 씨는 이게 떡볶이 로드를 하면서 포부가 뭐예요? 포부.
포부랄 건 없고 내가 과연 떡볶이를 좋아하게 될 것인가. 근데 이제 나름 슬슬 좋아지는 것 같아요. 먹어보니까 잘 먹잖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여러분이 소개시켜주는 곳까지 떡볶이란 떡볶이 집을 다 가봐야 하는 거예요.
아, 대단해요.
지니스는 포부가 어떻게 돼요?
네. 제 포부요? 포부라기보다는 지니비니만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함께하는 떡볶이 로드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함께하는. 아, 그게 맞아.
채널이 잘 된다고 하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같이 즐기는 컨텐츠를 같이 하는 게, 그때는 이제 저희가 직접 찍는 게 아니라 여러 스태프들과 같이 상상을 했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지금 했구나. 지금 이거 미소가 그냥, 어?
기분 좋네요.
응?
아, 여러분, 이게 맛있는 거야, 알죠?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정도면 됐어.
뭐 하는 건가 라는 생각. 아, 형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야, 안 걸려. <laughs> 형은 이제 만두 먹을게.
아,
한 거는 여러분 진짜 주의해서 드셔야 돼요. 거의 뭐 깨끗하게 다 비웠죠? 평가를 한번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떡볶이를 먹고 돌아왔습니다. 밖에 날씨가 너무 추워요. 맛 평가를 해야겠죠?
아, 음.
아까 보셨다시피 그냥 밀떡이에요. 그냥 떡볶이라기보다는 거의 라볶이 수준이었죠.
그렇지, 라볶이였어.
달기부터 먼저 갈게요.
달기부터?
달아요. 초딩 입맛이라 그랬죠?
과자 같더라.
네.
건강한 맛이라기보다는 그냥 살찌는 <laughs> 약간
오케이. 살찌는 맛이에요. 아까 저희가 먹은 대로 먹으면 한 2000칼로리 나옵니다.
음, 하루 한 끼여도 살쪄요.
네. 아, 살찐 것 같아.
그지?
어쨌든 달기는 저는 이제 4개 드리겠습니다. 별 4개.
네 개?
네.
저도 4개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맵기? 전혀 맵지 않아요. 정말로 이거 누구나 초등학생들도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고요.
그니까. 맞아, 맞아.
빵개 드리겠습니다.
빵개?
네.
아, 나도 빵개지.
그리고 맛의 깊이는 뭐 그냥 떡볶이 맛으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되게 맛있게 먹긴 했지만 깊이는 별 한 1.5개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저는 한 개. 한 개 드리겠습니다.
한 개요? 네. 하지만 그런 만두나 순대볶음, 볶음밥에 치즈 이렇게 촥 그런 걸 그냥 다 종합해 봤을 때는 저는 오늘의 총평가 별 3.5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모짜렐라 치즈. 총평가 3.5개.
네. 후한 거예요.
어허. 저는 좀 더 애기여서 4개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완전 수빈 씨의 입맛에는 아주 아주 적합한 달고 바삭하고 과자 같은 그런.
좋아, 좋아. 그렇지.
저희는 오늘의 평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떡볶이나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떡볶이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걸 엄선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할 수 있는. 네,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면 엄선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지니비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예.
하.
<laughs>